사도 바울 선생께서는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 중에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개인 생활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에베소 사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어서 새 사람이 됐으면 옛사람으로 살아갈 때와는 완전히 다르게 생활해야 됩니다. 옛사람의 생활은 마음이 허망한 것으로만 생활했던 그러한 생활인 것입니다. 에베소 사 장 십팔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옛사람의 생활은 죽음과 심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인간 생활의 그 생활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을 저버린 것이 인간의 자유로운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의 자유라기보다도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그 정욕대로 내버려 두신 결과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 아무리 그가 죄를 범하여도 아무런 벌도 받지 아니하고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볼 때는 그저 만사형통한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이 사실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아예 내버려버린 것입니다. 버림받은 존재인 것입니다. 아무리 죄를 지어도 형벌을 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버림받은 사람의 그러한 생활, 그 태도는 어떠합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주신 말씀 에베소 사 장 십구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유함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사람의 생활은 감각 없는 자의 생활이었습니다. 아파도 아픈 것을 모르는 그러한 생활이 감각 없는 그러한 생활입니다. 더러워도 더러운 것을 느끼지 못하는 생활이 감각 없는 생활입니다. 죄를 범하면서도 죄를 느끼지 못하는 그 생활이 바로 감각 없는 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바른 신앙에서 떠난 것이 반드시 도덕적인 방탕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소동성이 그랬습니다. 고대 헬라가 그랬습니다. 고대 로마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은 그러면 어떻습니까? 감각 없는 자가 되어서 자신을 방탕한 생활 속 안에서 모든 더러운 욕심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감각 없다는 말은 부끄러움을 모르는 사람이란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서 마음이 굳어진 사람은 양심의 소리를 듣질 못합니다. 그러니까 죄를 범하면서도 죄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죄로 하나님을 삼으며 부끄러움을 오히려 영광으로 삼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면 새 사람을 옷 입은 사람은 어떠한 삶을 삽니까? 오늘 주신 말씀 에베소 사 장 이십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너희는 그리스도를 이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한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새 사람을 입을 수 있습니까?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 말씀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사람이 되려면 먼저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새롭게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우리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스스로 새롭게 될 수는 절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새 사람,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새로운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속 사람은 매일 새로워질 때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사람도 새롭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새 사람을 입었으면 어떻게 나타나는 것입니까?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에베소 사 장 이십오 절 말씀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옛사람이 범하는 죄 중에 하나는 거짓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어서 새 사람이 되었으면 새 사람 받은 증거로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세상 사는 사람 치고 거짓말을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거짓말은 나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거짓말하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소문을 퍼뜨리는 일을 삼가야 되는 것입니다. 소문은 정확한 것이 못된 것입니다. 그 말에는 정확하다고 해도 좋지 않은 말은 아예 묻어버리고 될 수 있는 대로 말하지 않는 것이 더 좋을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부족하기 때문에 실수가 있고 잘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실수 없는 사람은 아마 우리 가운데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사람의 본성이 타락했기 때문에 남의 이야기를 하기를 참 좋아합니다. 좋아, 좋은 얘기를 하면 별로 관심이 없다가도 나쁜 얘기, 흉본 얘기를 하게 되면 흥미를 가지고 듣는 것이 우리 사람들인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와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은 흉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흔히 예수님께서도 남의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티를 흉보기가 쉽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사야처럼 우리의 입술이 성령의 불로 깨끗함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이 입술로 다른 이의 마음에 상처를 줬던 것을 고칠 수가 있고 약한 사람들을 튼튼하게 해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니까 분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분을 내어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서 죄를 범하지는 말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한 생각이 나도 해가 지도록 품고 있으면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귀가 틈탈 수 있는 기회를 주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은 도둑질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이십팔 절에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도와 강도만이 교도소 안에 있는 그런 사람들은 아닙니다. 더 큰 도적은 교도소 밖에도 있습니다. 도적은 어디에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새 사람이 되었으면 도둑질하지 말고 도리어 빈곤한 사람들에게 구제하기 위해서 자기 손으로 선한 일을 해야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많고 넉넉해서가 아닙니다. 그저 내게 있는 것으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라! 그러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안겨주리라. 할렐루야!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다 믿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는 더러운 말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사 장 이십구 절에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운 데 소용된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으면 다른 사람을 헐뜯고 손해를 끼치는 말 대신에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고 또 힘을 보태어주는 그러한 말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잠언서 십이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칼로 찌른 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말이 남의 가슴에 칼로 찢는 것 같은 고통을 주는 그러한 생활을 해서는 아니 될 줄로 믿습니다. 양약처럼 아픈 사람의 마음을 치료해주는 여러분들의 입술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끝으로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에베소 사 장 삼십 절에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했습니다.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일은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든 것과 훼방하는 것과 거짓말과 도둑질과 더러운 말, 이런 것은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새 사람이 되었으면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일을 해서는 절대 아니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아야 하는, 합니까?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기쁨과 승리 그리고 영광과 부활이 되는 보증으로 우리에게 도장을 찍어 봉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바로 그 보증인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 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에 버릴 것과 취할 것을 말씀해 주시면서 교회를 분열시키는 것은 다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교회가 하나 되게 하는 것은 취하라고 말씀해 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새 사람의 옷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랬으면 부정적인 요소를 다 버리고 하나님 따라서, 예수님 따라서 사는 삶을, 이러한 축복된 삶을 사시기를 오늘 또 이 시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